이 공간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.
예, 저희 공간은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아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배우고 뭐 그렇게 하면서 자기 힐링하고 가는 공간이에요.
그러면은 작가님은 이 공간에서 주로 어떤 작업을 하시나요?
저는 여기서 이제 한지공예랑 종이접기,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 공예를 주로 하고요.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비즈 공예라든가 또 한지 인형이라든가 뭐 그 외에 뭐 냅킨 공예, 뭐 기타 등등 종류는 굉장히 많이 해요. 이제 그런 것들을 그래서 이제 뭐 수업을 여기서 하기도 하고 또 뭐 외부에 나가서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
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으로 앞으로 이제 꿈틀로 이쪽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주로 하면서 작품 활동을 이렇게 해나가고 싶으신지.
네.
네.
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사실 요 꿈틀로가 그냥 이렇게 그냥 꿈틀로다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와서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다른 여러 분야의 작가님들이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해 가는 것도 되게 재밌고 또 거기에서 저도 또 많이 이렇게 얻어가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같이 어울려서 여기를 좀 활성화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.